할렐루야. 마태복음 28장, 오늘 대학교로 말하면 종강하는 날입니다. 마태복음 시작한 지가 벌써 7주가 되었는데요. 오늘 마치게 되었습니다. 평화 인사 나누고 함께 하나님의 은혜 받겠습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아멘. 교회 중요한 소식 몇 가지 먼저 나눕니다. 이번 주일은 장로님, 성도님들이 뽑아주셨는데요. 장립식 3시에 하겠습니다. 주일 3시. 건강 잘 지키셔서 1, 2, 3부 중에 예배 한번 드리고 3시에 오시면 우리 교회 100년의 앞날을 이제 또 펼치는 귀한 예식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3부 예배 12시 반 끝난 다음에 100주년 기념석 제막식이 교회 입구에서 있겠습니다. 3부 예배 마치고 오시면 그쪽에서 함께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남신도 권사님 한 분이 기념석을 우리 주님 앞에 믿음으로 봉헌을 해서 글씨를 예쁘게 새겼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 우리 5월 18일은 우리 예배를 한 번만 드립니다. 일부 예배는 그대로 드리고요. 두 번 드리는데 제가 잘못 말씀드렸네요. 7시 30분 한 번 드리겠고, 지 소리가 잘 들립니까? 아니면 네, 방송실이 잘 조정해 줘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9시 반 예배와 11시 반 예배를 통합했습니다. 11시 예배로 통합했으니까 그때 시간을 미리미리 약속 있으신 분들 잘 조정해 주셔서 11시 예배 어린이들, 청소년들, 청년들 다 함께 드립니다. 그리고 2시에는 외부 사람들도 와서 함께하는 우리 홈커밍 대회 여러 가지 예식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창립 감사 예배 끝나면 우리 기념 선교 대회 필리핀 민다나오 섬에 있는 룸바 야오로 10명이 다녀오겠습니다. 22일 목요일에 떠나서 월요일에 돌아옵니다. 목금, 토, 일, 월 다녀오는 분들 위해서 또 룸바 야오의 그 교회를 위해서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마태복음은 마가복음을 보고 썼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신약성경 27권 가운데 맨 앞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마태는 직업이 세무원, 성경에서는 세리라고 하는데요. 아주 계산이 빠르고 머리가 잘 돌아가는 아주 이속을 잘 챙기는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계산을 잘하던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을 체계적으로 질서 있게 전하는 사람이 되었고, 이속을 차리던 그 세무원 출신이 이제 남을 배려하고 그리고 남을 잘 챙겨주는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중에 마가복음이 맨 먼저 쓰여졌음에도 불구하고 마태복음이 맨 앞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오른쪽에 보면 세 가지가 써 있죠? 함께 읽어 보실까요? 네, 제가 한번 저도 <laughs> 같이 보겠습니다. 표어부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가르치며 전하니라, 주의 말씀 전하니라, 주 십자가 전하니라, 부활 생명 전하니라. 아멘. 우리 교회로서는 이게 100주년, 앞으로 오는 100주년의 선포이기도 한데요. 세 가지를 우리 2000년 동안 해왔으니 앞으로도 이것을 해가게 해달라. 마태복음이 이걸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며 전한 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십자가의 사랑과 헌신과 희생을 감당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부활 생명의 은총으로 우리가 반드시 영원한 생명이 이르게 된다 하는 것을 기록을 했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본다면 구약 성경의 모세 오경이 몇 권입니까? 5권이죠. 잘 아시네요. 5권인데요. 5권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입니다. 절반 이상이 지금 대답을 하시네요. 이 모세 오경을 따라서 아주 조직적인 사람, 체계적인 사람 마태답게 마태복음 28장의 속에 이 모세 오경을 체계를 따라서 쭉 썼습니다. 맨 첫 번째는 마태복음 5장, 6장, 7장 속에 예수님의 산상설교를 써놓은 것이 바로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10장 마태복음에서는 제자를 파송하는 설교를 하십니다. 세 번째는 마태복음 13장에서 천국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네 번째는 마태복음 18장에서 제자 공동체의 규범에 대해서 이야기해 줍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마태복음 23장, 24장, 25장에서 종말 설교에 대해서 이야기해 줍니다. 마태복음을 읽으면 모세오경을 읽은 것하고 똑같습니다. 마태복음을 읽으면 성경 전체를 읽은 것하고 똑같습니다. 오늘 귀한 자리에 오셨습니다. 저희가 1장부터 시작해서 매주 수요일 28장까지 오늘 졸업을 하게 됐는데요. 그동안에 급한 일이 있어서 빠지셨던 분들 오늘 1장에서 28장까지 아, 이런 기록이구나 하고 더 읽어볼 수 있는 마음을, 읽어보고 싶은 마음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핵심은 부활에 관한 말씀인데요. 부활신앙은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불안을 물리치고 평안을 내 마음속에서 가득 채워서 예수님의 평안을 전하는 사람이 되게 합니다. 한번 따라서 해 보시겠습니까? 부활신앙, 평안의 힘, 전도의 힘입니다. 예, 저보다 더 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번 더 크게 해보시겠습니까? 부활신앙, 평안의 힘, 전도의 힘입니다. 네, 교회는 왜 세워졌습니까? 전도하기 위해서 세워졌습니다. 예수님의 부탁이거든요. 그래서 무엇을 전도할까요? 부활을 전도합니다. 무엇을 전도할까요? 평안을 전도합니다. 여러 가지 사랑도 전하고 복음도 전하고 지혜도 전하고 여러 가지 전하는데요. 오늘 부활신앙은 내가 예수님께 받은 평안, 그 평안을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신앙인으로 내가 지금 자라가고 있다 한다면, 가족을 평안하게 하신다면 부활신앙인이십니다. 부모님을 평안하게, 그리고 자녀들을 평안하게. 부모님을 불안하게 하는 우리일까요? 가족들을 불안하게 하는 우리들일까요? 부모님을 잠 못 이루게 하는 우리들일까요? 그러면 부활신앙이 필요합니다. 자녀들의 심사를 편안하게 하지 못하는 그런 양육을 우리가 하고 있을까요? 그렇다면 부활신앙이 우리에게는 절실합니다. 교회는 또 하나의 가정입니다. 교회 와서 내가 만나는 성도님들, 목장 식구들, 신도의 식구들을 좀 이렇게 불안하게 하는 우리들일까요? 아니면 만나면 평안하게 미소 짓고 인사하고 말 한마디를 해도 예수님의 평안을 전달하고, 소식을 전해도 나쁜 소식은 기도 제목으로 삼고, 아픈 소식도 기도 제목으로 삼고, 험담도 그리고 남 흉보는 것도 기도 제목으로 삼고, 오늘 주님이 주시는 good news, 덕담과 그리고 공동체를 참 부흥시키는 그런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부활 성도로 살아간다고 하겠습니다. 그 중에 한 명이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인생이 팔자가 폈습니다. 그전에는 팔자가 기구했습니다. 정말 내가 살아도 될까? 죽고 싶다 할 정도로 그렇게 너무너무 삶이 힘겨워서 일곱 귀신 들렸던 사람입니다. 얼마나 힘겨웠으면 일곱 마귀가 그를 데리고 농락을 했을까요? 일곱 마귀가 어떻게 그를 마음껏 이리저리 심부름꾼으로 그렇게 썼을까요? 오늘 일곱은 성경에서 완전 숫자죠. 그렇다고 한다면 괴로움이란 괴로움은 다 당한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라고 할 것입니다. 오늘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여러분과 저의 모습입니다. 일곱 귀신은 우리에게 들렸다 하지 않을지라도 오늘 귀신이 우리를 그냥 두는 법이 없습니다. 여러 가지로 우리를 흔들어 댑니다. 우리를 넘어지게 합니다. 우리를 꼬드깁니다. 우리를 흘겨보게 해서 남을 흘겨보게 합니다. 오늘 그 마귀가 한 명, 두 명, 세 명, 일곱 명 오늘 이 여자를 괴롭혔으니 참으로 우리들의 한 부분의 모습이 막달라 마리아를 통해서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환청 때문에 제대로 하나님의 소리를 못 들었습니다. 환청 때문에 양심의 소리도 못 들었습니다. 환청 때문에 이웃의 소리도 듣지 못했습니다. 마귀가 잘됐다 하고 그를 이용했습니다. 망상 때문에 제대로 자기에 대한 점수를 주지 못했습니다. 제대로 해야 할 말을 하지 못하고 하지 말아야 할 말을 여기저기 해 퍼부어대고 살아다니는 여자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정신질환이라고 사람들은 보기도 하고 귀신 들렸다고 보기도 하는데요. 어떤 신앙의 식별력이 없는 사람들은 저게 정신병인지 성격의 질환인지 귀신 들림인지 잘 구분을 못하지요. 막달라 마리아도 그랬습니다.
건강한 식사를 해야 되는데 아주 몸에 좋지 않는 음식만 골라 먹었습니다. 그러니 몸이 버텨내겠습니까? 잠도 제대로 못 잤습니다. 왜냐하면 낮에 이런저런 상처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저녁에 잠 못 드는 사람은 낮에 여러 가지 상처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의 상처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리 뒤척 저리 뒤척입니다. 악몽을 꾸는 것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은 요셉과 같은 꿈을 꿀 거예요. 요셉은 구약의 사람인데 아주 길몽을 꾸었습니다. 해가 나에게 부럽다고 하면서 인사하는 꿈, 달과 11개의 별들이 나에게 너 너무 축복을 받았다 하면서 절하는 꿈을 꾸었잖아요. 그래서 그 꿈을 또 하나님께서 해석하는 힘을 주셔서 나는 햇빛보다도 더 좋은 사람, 인생을 살고 싶다. 달빛보다도 더 좋은 빛을 발하면서 이 어두운 밤을, 이 어두운 역사를 비추면서 살아야 되겠다. 그리고 별과 같은 사람이 돼야지 하고 그 꿈을 마침내 이루게 되었습니다. 귀신 들렸다고 하는 이 막달라 마리아는 자기를 괴롭히는 것 때문에 거칠게 표현했습니다. 소리를 지르기도 했고 슬피 울기도 했습니다. 무덤가를 배회하기도 했고 그리고 심지어 물속에 뛰어들기도 했습니다. 마치 자살하려는 사람이 아닌가 하는 오해도 받았습니다. 그런 마리아를 사람들은 이해하지도 못하고 미친 여자 간다, 귀신 들린 여자 간다, 이렇게 손가락질 해대고 그리고 흉을 보았습니다. 그런 마리아를 예수님께서 구해 주셨습니다. 귀신을 쫓아내 주셨습니다. 정신병을 치료해 주셨습니다. 건강한 음식을 먹게 해주셨습니다. 제대로 생각하게 해주셨습니다. 5만 가지 생각 가운데 우리가 평균하여 80% 정도가 부정적인 생각, 병든 생각, 못된 생각입니다. 20% 생각이 좋은 생각, 건강한 생각, 그리고 아름다웠던 추억에 대한 생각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고서 정신병이 치료되자 아주 좋은 추억을 생각하기 시작하고 앞날에 좋은 비전을 꿈꾸기 시작했습니다. 잠도 자게 되었습니다. 잠을 자면 얼마나 보약입니까? 잠을 잔 얼굴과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한 얼굴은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 못지않게 우리 얼굴에 그대로 드러납니다. 눈빛에 드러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잠을 주셔서 구약성경에서는 잠을 자는 것이 하나님의 복이다. 잠 잘 자는 것이 하나님의 복이다 하고 말씀해 주시죠. 그래서 저녁 기도가 그렇게 우리에게 복이 됩니다. 그날 낮에 있었던 모든 속상하고 내 마음을 할퀴었던 일들을 다 하나님께 말씀드리고, 주님, 제가 인간관계에서 받은 상처 해결하지 못하고 오늘 저녁 잠자리에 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제 마음을 어쩌지 못하니 이 마음 그대로 가지고 자다가 저녁에 깨지 않게 해주시고 아침에 깨게 하여 주세요. 그리고 악몽에 시달리지 않고 가위 눌리는 꾸지 말고 그저 주님께 모든 것 맡기고 잘 자게 해주세요. 그래서 내일 아침 주님이 부활하듯이 나를 일으켜 주시면 나에게 맡겨주신 그 날을 복된 날로 살아가게 해주세요 하고 취침 기도를 우리가 드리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마리아는 취침 기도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예수님께 다 맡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기 힘으로 어쩌지 못하는 것들을 자기 힘으로 해보려고 하는 그런 부질없는 짓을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 사랑을 보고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예수님이 대적자들에게 자꾸 여러 가지 소문이 나기 시작하더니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자 제자들, 예수님 주변에 아주 지근거리에서 수행하다시피 다니던 11명의 남자 제자들이 어디론가 다 가고 한 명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요한이었습니다. 십자가 밑에 남자 한 명, 여자 몇 명이 있었습니다. 남자 이름은 요한, 여자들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여기 일곱 마귀 들렸다고 하는 막달라 마리아, 살로메, 그리고 또 요한나, 이런 여자들이 그 앞에 어떻게 예수님이 이렇게 허망하게 돌아가실 수 있나 하고 그렇게 눈물 흘리며 기도했습니다. 3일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날, 주일날 아침이 왔습니다. 그날도 어떻게 할까 하고 예수님께 향유를 발라드려야지 하고 3일째 유대인의 그 관례를 따라서 향품을 들고 무덤을 찾아갔는데요. 우리의 무덤하고 달라가지고 공덕동산 무덤하고 다릅니다. 이렇게 바위 굴에 시체를 넣어놓고 시신을 넣어놓고 거기를 바위로 돌덩이로 막아놓습니다. 돌덩이가 옮겨 입구를 막아놓는 돌덩이가 옮겨져 있고, 그리고 또 안을 들여다보니 예수님 유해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때 천사들이 왔습니다. 천사들이 예수님을 수행하고 왔습니다. 천사들의 소식 후에 예수님이 직접 막달라 마리아를 만나 주셨습니다. 이렇게 마태복음이 끝이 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남성 제자들, 겁이 나서 도망갔던 제자들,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세 번이나 들었습니다. 그리고 나사로가 살아나는 것도 보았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도 보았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살아나는 것도 보았습니다. 과부의 아들이 살아나는 것도 보았습니다. 모두 세 번이나 예수님께서 직접 살려주신 것을 보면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여러 제자들에게 부활에 대한 우리 육신의 이 소생을 한번 미리 보여주셨는데도요, 영안이 열리지 않아서 그만 십자가에서 달아난 거죠. 오늘 막달라 마리아는 어떻게 해서 끝까지 그렇게 맨 먼저 예수님이 여러 사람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부활한 후에 팔삭동이 같은 사도 바울에게도 나타나시고 예수님의 남성 도망갔던 제자들에게도 나타나시고 엠마오를 향해서 가던 두 명의 남자 제자 부부인지 아니면 그의 단짝인지 그에게 나타나시고 500여 성도들에게 한꺼번에 나타나시고 40일 동안에 여기저기 나타나셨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로 나타난 사람이 누굽니까? 오늘 마태복음 28장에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 중에 가장 상처가 컸던 여자, 가장 기구했던 여자, 팔자가 사나웠던 여자, 모든 괴로움을 가장 크게 가지고 있던 사람이 오늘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첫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을 알아보게 됩니다. 오늘 이 막달라 마리아의 부활 신앙을 성도님과 제가 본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정도의 차이만 있지 막달라 마리아만 상처가 있겠습니까? 우리도 상처가 작은 상처라도 있을 것입니다. 중간 상처라도 있을 것입니다. 마음의 상처도 받았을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도 상처를 받았을 것입니다. 가족에게도 상처받고 직장에서도 상처받고 일하다가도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막달라 마리아의 부활신앙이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막달라 마리아만 팔자가 기구할까요? 야, 나는 왜 이렇게 팔자가 기구하냐? 열심히 노력했는데 왜 나는 인복이 없는 거야? 나는 죽을 힘을 다해서 일을 했는데 왜 이렇게 동역자가 없는 거야? 혹시 그런 생각이 드십니까? 그러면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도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좀 복되게 살아보려고 얼마나 노력을 했을까요? 그런데 주변에 도움이 되지 못해서 이렇게 내팽개쳐진 사람같이 되지 않았을까요? 오늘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성도님과 저도, 저와 성도님도 그런 면이 있을 것입니다. 죽을 똥 살똥 있는 힘을 다해서 나의 전심을 다해서 100m 달리기를 달려가는 그 100m 선수처럼 나에게 주어진 직임을 다했는데 결과가 열매가 없어요. 돕는 자가 없어요. 그렇다면 오늘 막달라 마리아처럼 상처가 별이 되게 해주시고, 오늘 나의 팔자 기구한 것이 다시 한번 찬송이 되게 해주시고, 나의 영육간의 질병이 오늘 주님이 주시는 귀한 믿음으로 다시 일어나는 달리다굼이 되게 하시는 그 부활신앙이 필요합니다. 부활신앙에서 여러 가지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오늘 막달라 마리아는 딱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남성 11제자에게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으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사랑한 만큼 부활신앙을 빨리 체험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사랑한 것 생각하면 상처가 별이 되는 것도 시간 문제입니다. 우리의 아픔이 오히려 주님을 증거하는 좋은 전도지가 되는 것도 시간 문제입니다. 오늘 팔자 기구한 것도 오늘 좋은 동역자를 주시는 것으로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십니다. 막달라 마리아에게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붙여주시고 요한나를 붙여주시고 살로메를 붙여주시고 좋은 동역자들을 붙여주셔서 그의 큰 상처가 큰 별이 되었습니다. 그의 기구한 팔자가 변해서 찬송과 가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육신의 질고가 변해서 주님을 간증하는 전도지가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성도님과 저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보다도 더 험한 인생을 살았구나 하는 막달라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다면 왜 우리에게 찾아오지 않겠습니까? 찾아오시는데 우리가 몰라볼 뿐입니다.
천사로 잘못 알고 몰라볼 뿐입니다. 천사도 사람으로 잘못 알고 몰라볼 뿐입니다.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천사의 일을 하시기도 하고 사람으로 분장하고 하나님이 직접 오시기도 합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사람으로 분장하고 직접 오셨습니다. 가장 가난한 나라, 가장 식민 통치가 오래됐던 나라 이스라엘에 오셨습니다. 지금 전쟁하는 거 보십시오. 가자지구의 전쟁을 보십시오. 험악하지 않습니까? 오늘 그 나라에 오셔서 오늘 상처가 별이 되도록, 그리고 기구한 팔자가 찬송이 되도록, 육신의 질고가 간증의 전도지가 되도록 그렇게 변화시켜 주시는 단 한 가지, 하나님의 사랑을 아멘으로 내가 받아들이고 나 같은 사람 사랑하시는구나, 포기하지 않으시는구나, 결코 손 놓지 않으시는구나, 끝까지 나를 따라오시는구나. 마치 부모님이 자식을 끝까지 놓지 않듯이, 할아버지 할머니가 손자 손녀들 끝까지 따라오듯이 그 은혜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십니다. 성도님과 제가 막달라 마리아의 귀한 신앙 이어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멘.